이상하다. 난 테러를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이상하다. <laughs>
멈춰! 멈추라고! 도대체 뭔 테스트를 하는 거야? 어? 이런 테스트를 왜 내 방에서 해? 어? 애들 데리고 돌아가!
모카형 유튜브. 아, 내 마음을 표현하는 브금이 없어.
코 목소리에 하품이랑 비명이랑 모든 게 다 섞였구나. 아직 죽어가는구먼.
아, 7시에 일어났다가 으액 배 아파 이러고 채팅창에 죽은 표정 하나 치고 으액 이러고 누웠는데 <laughs> 1시간 더 누워있다가 일어났지롱. 아, 신난다. 신났다. 아니, 확실히 방송 키니까 기분 좋다.
김모카가 휴방을 하면 신나고 풀충전된다는 이야기가 있다. 나는 이 이야기가 존나게 무섭다 시발.
대박. 진짜 방송 키니까 기분 좋아졌어.
모카모카야 한참 기다렸다.
나도! 애들이 나 일 휴방하니까 형 진짜 아픈 거냐고 젠장. <laughs>
원두단 풀도핑하고 오세요.
맞다 맞다. 도핑제 다 준비해라. 아, 어떡해 진짜 나 으엥 하고 있었는데 키니까 기분 좋아졌어. 나 뭔가 진짜 도핑 테스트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맞네, 나 약 먹었구나. <laughs> 아니 근데 나 이틀 동안 쉬었잖아. 내가 보통 이틀 연속 휴방을 진짜 안 하거든.
원두는 그리고 잠을 못 자지. 세상
해도 하루하루 띄엄띄엄 하지. 어디 놀러 가는 거 아닌 이상 진짜 이틀 연속 휴방은 잘 안 하는데 이번에 컨디션 조절한다고 쉬었잖아. 아마 내가 이틀 동안 남은 흔적이 아마 롤토체스 하루 3판 정도? <laughs> 그걸 말고 다 죽어 있었단 말이야. 내가 원래 그 시기쯤 항상 휴방을 했었나?
영상 있지 않았나? 이번엔 누굴 괴롭힌 거야?
이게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는 뭐하?
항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그치? 아마 근데 낮방하고 저녁에 휴방해서 모르는 걸 수도? 라고 하기에는 내가 지금 공지 보고 있는데 없네?
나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행 말고.
뭐야, 야 생각보다 없네? 나 꽤 자준 줄 알았는데 없어.
너 그나
대박, 이틀 쉬었더니 목 상태 좀 좋은 것 같아. 아니 자다 일어나서 그런가? 목이 살짝 마르긴 했거든? 아, 물 좀 마셔야겠다. 하지만 지금은 물 갖고 오기 귀찮다.
스위치 이해한다고 바쁨. 익명은 치즈가 안 달려요.
아 근데 그거 확실해?
일하고 느구리방에서 잠시 출연하고
익명 치즈 안 달리는 거 확실한가? 뭐야, 달렸는데?
에서 칭찍기 플러스 집안 안 달리는 게 버그였나?
되는데? 뭐야, 달리는데? 뭐 안 되는 얘들은 뭐고 되는 얘들은 뭐야?
그럼 괴담은 무지개 치즈를.
잠깐만! 그러면 안 돼!
뭐하 누가 문의까지 해서 답변 받았었다지 않았나?
어, 그건가? 모르겠네. 야, 실험해볼 사람. <laughs> 제가 방금 했는데 달렸다는데?
강제 무지개 달라고
아니야. 그냥 달리는지 그냥 조금 남은 사람 혹시?
고 있어서 실험에 참가를 못했.
야, 그거 무지개 치즈 아직도 치즈에서 아무도 안 나왔대잖아. 안 돼. 나도 그거 당해. 야, 이거 모카형이 또 사고 쳤다더라. 이거 나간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가 그럼 그렇지 정도의 반응 아닐까?
근데 익명이 달리나 봐.
그래서 쿠션은
형이 익명으로 다른 방 가서 치즈 싸보면 아는 거 아님?
아, 그러네. 내가 익명으로 다른 방 가서 한번 써볼까? 근데 그러면 일단 10만 원을 단위로 생각해야 돼서. 얘들아, 나 10만 원만 써볼게. 이거 언제 테스트 해와야겠다. 다른 사람들 다 방송하고 있으니까 실피아 방송 켰네. 실피아한테 줘야겠다. 얼마 전에 생일인데 나 지금 혼자 아크하고 <laughs> 있어. 아니, 내가 안 그래도 그 얘기를 했어.
6장.
야, 나 요새 상태가 안 좋아서 아크 하면은 너무 멍 때릴 것 같아서 안 들어가고 있다 이랬더니 이왕 쉬는 거 푹 쉬어 이러길래 그럼 나 아마 몸 상태 안 좋으면 수요일까지 쉴 것 같다 이러고 혼자 신나게 잘하고 있더라고.
형이 중간에 졌는지도 모르게 많은 치즈에 섞어
나 지금 배지가 없거든? 지금 이러면 없는 거잖아, 그치?
받은 원두다 일하다 왔는데
상입니다.
어, 준다! 그러네! 익명 주네! 뭐 주는 거 맞네!
실피한테 <clears throat> 1,000원 7만 치즈 그거 테스트를 왜 여기다 해, 멍청아.
아, 죄송, 테스트 좀 했음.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야, 김모카!
치즈 나한테 사기 답변
무슨 짓이야! 야!
어, 뭐야! 저건 또 뭐야! 아니, 내가 테스트 끝냈잖아! 나 테스트 했는데!
애들 데리고 안 돌아가?
테스트 금액을 왜 돌려줘!
아니, 괜찮아요. 실례하지 마세요. 실례하지 마세요.
어라?
아, 실례하지 마세요. 아, 지금 잠 깨고 있다가 할 거란 말이야.
어라?
멈춰! 시리얼에 커피를 왜 말아먹냐고요.
뉴클리어 원
야! 시리얼이랑 커피랑 합치지 마!
멈춰! 멈추라고! 김모카 돌아가, 애들 데리고!
이상하다. 난 테러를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이상하다. <laughs>
멈춰! 멈추라고! 도대체 뭔 테스트를 하는 거야? 어? 그래, 테스트를 왜 내 방에서 해? 어? 애들 데리고 돌아가! 그래도 읽긴 해야지. 5,000 치즈 감사합니다.
오, 방송 초보 10만원 안 갔다 못 봤대요.
실례합니다. 5,000원 감사합니다. 아, 5,000원, 5,000 감사합니다.
근데 나도 답변 못 보이네.
무리하지 말라고!
<laughs>
실례를 했으니까 사과비를 준다는 건 뭐야? 어? 아, 빨리 주제를 바꿔야 돼. 얘들아, 진정해봐. 그래서 무슨 테스트였나요? 여러분들 무슨 테스트였나요?
커맨드 센터가 갑자기 날아가면 그야
진정해봐. 어? 아,
기억이 안
달려들어서 따라가지.
대화가 안 넘어가자.
나요.
김모카!
<laughs>
와! 머리가 지근지근해 진짜.
뭐지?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 뭐였지?
아, 뭐하러 온 거야? 그래서 얘들아, 뭐하러 온 거냐고!
어, 이모티콘으로 도배해봐야지. 실피아 방송 터지나?
착착할게요.
아니, 채팅창이 채팅보다, 어? 후원 채팅이 더 많이 올라오잖아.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고. 애들 데리고 안 가, 김모카? 아, 어지러워 진짜. 야, 후원창 고장났잖아. 언제 거야 이거?
아, 채팅창도 고장내자! 아, 고장 안 나.
막 일어나자마자 지금 머리가 지근지근거려. 아, 두개골이 막 왔다 갔다 거리는데.
아, 근데 확실히 얘들아 이게 스튜디오 있잖아.
어?
치지직 스튜디오가 CPU를 엄청 잡아먹거든?
어?
채팅으로 이렇게 치면은 방송 잘 안 터지는데 저번에 럭키 방송 한번 터졌잖아. 그거 후원 때문에 터졌잖아. 후원을 막 쏘면은 방송이 펑 터지더라고. CPU 터져가지고.
아니, 해보자는 건 아니고. <laughs>
뭔 테스트냐고!
그러니 님 나한테도 그걸 경험시켜줘.
뭔 테스트냐고 도대체, 어?
아직도 안 알려줬네, 생각해보니까. 나도 몰라. 말해주지 말자. 알려주지 말자.
야, 김모카 어딨어, 이거 김모카. <laughs> 아, 너 안 내려가, 이 자식아? 너 통화 받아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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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이 새끼 저한테 전화 걸어요.
전화 받아, 이 자식아!
<laughs>
이 자식 전화를 안 받아! 야, 김모카! 이 자식아!
아니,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렇게 됐네요. 어쩌다 보니까. 야, 근데 일단 확실히 알았다. 익명도 치즈 달린다. 빨간 하트도 같은 건가 봐. 그래서.
그럼 답변 받은 원두는 사기당한 거네? 문의해서 답변 받은 런두인데 치지직이 사기 답변 전 레크 카페에 답변 온 거 올렸어.
어, 그러네? 뭐야. 야, 얘 답변에는 그건데?
수배 당하기 싫으면 익명으로 다.
후원 배치와 관련되어 문의해 주셨는데요. 익명으로 후원한 경우 주어간 후원 랭킹에 반영되지 않아 배치 지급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어, 그러네? 뭐지? 이게 1, 2, 3 배치인가 보다. 그러면 그 주간 후원 순위 배치인가 보다. 그 얘기할 때 오류가 있었네. 애매하게 말해서 헷갈릴만 했다. 치즈는 배치가 아닌가? 정확히 물어봤다고? 야, 너 물어본 것도 첨부해봐. 잠깐만, 잠깐만.
저기서 안 나온다는 배지는 주간순위 배지만 해당되고 누적 배지들은 다 줍니다. 알고 있었지만 일이 재밌게 흘러가길래.
야, 근데 지금이라도 알아서 다행이다. 이거 나중에 알았으면 진짜 나 비명 질렀다, 진짜.
근데 나중에 무지개 들고 오면 그냥 비명 지를 거잖아, 형.
아니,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나 이제 안 된다는 얘기 못하겠어. 무서워서.
쿠키.
모카형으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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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히히히히. 이진. 나 아까 이러고 잤어. 나 아까 7시에 일어나서 7시에 채팅창에 나타나서 이지랄하고 잤어. <laughs>